진정한 프리미엄급 오일스테인의 탄생. The King of Oil Stain. 2018 노루페인트의 자존심을 걸고 선보이는 오일스테인, 킹스테인. 작업성과 지속성을 극대화한 고품질 프리미엄급 오일스테인. 가혹한 외부 환경으로부터 목재를 확실하게 보호하는 효과. 은폐력과 침투성이 좋아 신축 및 보수 효과에 탁월한 효과를 드립니다. 작업 시 뻑뻑하거나 흐르지 않아 부드럽게 발려 힘은 적게 들고 여러 번 도장하지 않아도 한 번에 도막을 형성하는 탁월한 살얼음성으로 작업이 쉬워집니다. 붓으로 도장할 때 도료가 튀는 현상이 적어 주변 오염을 최소화하여 깔끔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작업 중 층 분리 현상이 적어 수시로 섞어주어야 하는 번거로움은 적고 작업 시간은 더욱 단축됩니다. 눈, 비 등 습기에 강한 방수 효과, 자외선에 의한 목재 변형을 방지하여 처음 작업한 그대로의 느낌이 오래 지속됩니다. 나무 고유의 나뭇결과 목재 건축물의 원형은 그대로 보호하면서 다양한 컬러로 고급스러운 익스테리어를 완성해줍니다. 펜션, 정자, 등산로, 나무 데크, 가구, 목조 건축물 등 어떤 목재 상관없이 뛰어난 발색력으로 고급스러운 외관을 오래 유지해드립니다. 목재를 위한 최상의 선택. 이제 진정한 프리미엄 오일스테인, 킹스테인을 만나보세요.